성경 삼백구십일 페이지에 있는 요한일서 사 장에서 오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페이지에 있는 요한일서 사 장에서 오 장까지의 말씀. 오늘 요한일서 이제 사 장은 영을 다 믿지 말라라는 권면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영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항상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당시는 에이디 구십에서 구십오 년 정도가 되는데 아직 성경이 완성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별에 있어서 아마도 성도들이 더 어려운 시대였을 겁니다. 성경이 완성된 지금도 성경을 가지고 여러 이단 사상을 전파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주변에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던 그때는 얼마나 더 혼미하, 혼미하고 여러 사상들에 헷갈렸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이제 세상에 나왔다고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짓된 것을 예언하거나 거짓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을 이제 주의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을 이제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습니다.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것은 이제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성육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절 상반절에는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시인 여부가 하나님 영에 속했는지 속하지 않았는지를 이제 분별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은 영이 바로 이제 적그리스도의 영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문자적으로 보면은 안티크리스토스라는 단어인데, 아, 의역 그냥 직역하자면 그리스도의 반대자라는 뜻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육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미혹의 영이고 이제 진리의 영을 반대하는 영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 그리스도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영과 속하지 않은 영을 분별할 수 있는 또 다른 기준은 이제 누구의 말을 듣느냐라는 겁니다. 세상의 말을 하고 세상의 말을 듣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을, 말씀을 근거한 사도들의 말을 듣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듣고 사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저 이슬람, 어, 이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듣는 것이 이제 이슬람 교리이다 보니까 이미 미혹의 영, 혼미한 영이 그들을 어릴 때부터 확 사로잡아 버리죠. 그래서 아무리 나이가 들고 다른 이야기를 나이가 들어서 들어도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완전 의식구조가 완전히 변합니다. 미혹의 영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말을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듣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듣고 어떻게 성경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지속적으로 들어야 우리의 삶도 바뀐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말을 포함해서 세속적 가치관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모든 말들을 우리도 듣다 보면 그러한 가치관대로 나도 모르게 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어서 칠 절에서 팔 절까지는 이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같이 함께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주 유명하고 중요한 말씀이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이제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 아니라 자기 희생이 따르는 이제 아가페로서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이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십이 절로 가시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사랑을 해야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말이 쉽지 참 어렵죠. 누군가가 너무 밉고 얼굴만 봐도 괴로운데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제 사랑을 받은 사람들로서 어, 사랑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랑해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기를 힘쓰는 주의 자녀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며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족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이 사랑의 영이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우리 오 장으로 가시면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계속 사랑에 관한 이야기죠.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에게는 증거가 있는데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존재의 이제 정체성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낳으심을 입은 자라는 겁니다. 낳으심을 입은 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제 똑같은 뱃속에서 나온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또 다른 성도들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제 형제 사랑이 떨어질 수 없는 이제 불가분의 관계라는 거죠. 요한일서에서는 이렇게 요한이 사랑의 사도로 불리우는 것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사용되는 어휘가 이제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좀 더 사랑하지 못해서 항상 후회하고 자책하고 절망하고 회개하게 되죠. 여러분, 성도의 삶은 이 그치지 않는 사랑과의 갈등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고 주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사는 날 동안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온전한 사랑을 배워가는 이 현재형, 아, 현재형 성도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래 참는 사랑을 배우고 또 성결한 사랑을 배우고 온유한 사랑을 배워가는 거죠. 이어서 여러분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인데 세상을 이기는 그 길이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믿음의 참된 약속과 위로와 영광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줍니다. 십삼 절부터 사도 요한은 이 서신의 기록 대상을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 목적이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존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그들 안에 있음을 그들이 몰랐을까요? 잘 알았겠죠. 그런데 왜 굳이 그들에게 이러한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을까요? 인간의 여러분 연약함 때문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신이 받은 이 구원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매 순간 신뢰하면 좋겠지만 이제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삶의 고난이 찾아오거나 죄의 유혹 속에서 여러 의심들이 우리 안에 찾아오고 내가 붙든 진리가 참 진리인지 헷갈릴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조차도 제자들을 시켜서 예수님에게 가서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라고 물어보게 하죠. 헷갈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때론 이와 같이 헷갈리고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조차 이제 내 힘이 아니라 은혜의 힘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 사망에 이르는 죄와 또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망에 이르는 죄는 뭘까요? 우리를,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만한 죄가 있는 겁니까? 여러 견해들이 있지만 이 사망에 이르는 죄를 이제 성령 훼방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초대 교부의 어거스틴은 최후까지 뉘우치지 않는 죄라고 정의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는데 아, 끝까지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을 의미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죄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망에 이른다는 겁니다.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병인데도 병원에 가지 않아서 죽게 된 사람하고 아주 비슷한 이제 논리라는 거죠. 여러분, 요한일서에서는 이러한 부류의 사람을 이제 영지주의 이단들의 유혹을 따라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고 그 안에 있는 영생을 부정한 사람들, 특별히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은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을 위해서 말미에 보면 구하라 하지 않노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기도하라고 이야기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단에 빠져서 세뇌된 사람들은 쉽게 회개하고 돌이키기 어려운 것을 사도 요한이, 예, 사도 요한 잘 알았고, 교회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필요 없고 오히려 다른 교회가 더 집중적으로 도와야 될 대상을 위해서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들은 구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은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는 권면으로 요한일서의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요한의 권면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진리와 또 그 안에 영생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스스로를 주님 앞에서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과 오 장의 말씀을 경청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